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. 다저스가 삼 연전 전패를 면하고 피츠버그 원정을 끝냈습니다. 다저스는 시작과 동시에 베츠, 오타니, 프리먼이 석점을 만들어줍니다. 뷸러가 흔들리면서 일 회 초 사 득점 후 사 대 사 동점을 내준 다저스는 오 회 초를 테오스카의 솔로 홈런으로 시작해 베츠의 스리런으로 끝내고 육 득점에 성공합니다. 지난해 일, 이 번으로서 기록한 오피에스 영 점 구칠이가 천구백구십구 년 노블락 지터의 영 점 구일육을 경신한 역대 최고 기록이었던 베츠와 프리먼은 나란히 네 경기 이 홈런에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. 스미스가 휴식을 취한 가운데 앞선 열 경기에서 홈런과 타점이 없었던 테오스카도 오 타수 삼 안타 일 타점을 기록하고 사 번 타자의 역할을 잘했습니다. 오늘도 대수비로 출장해 이 타석 이 삼진에 그친 테일러는 출루율 일 할 구 푼 팔 리, 장타율 영 점 일공칠이 됐습니다. 허드슨, 트라이넴, 필립스, 불펜 트리오가 모두 삼 위를 쉬었기 때문에 큰 점수차에서 등판한 다저스는 필립스가 크루스에게 스리런을 맞아 넉점차를 허용합니다. 특히 베츠와 바르가스의 수비 때문에 이닝이 길어진 필립스는 삼십일 구를 던졌습니다. 타구 속도가 백십칠 점 칠 마일에 달한 크루스의 홈런은 피츠버그 역대 최고 기록이 됐고 백사십일 미터를 날아가 앨러게니 강에 빠졌습니다. 다저스 출신인 크루스는 다저스를 상징하는 파란색과 파이러츠를 상징하는 노란색 신발을 한쪽씩 신고 나왔습니다. 베시아가 구 회 말을 삼 케이로 정리했지만 다저스는 승리조 불펜을 모두 쓰고 경기를 끝내야 했습니다. 슬라이더가 물이 오른 베시아는 최근 세 경기에서 삼 이닝 무볼넷 팔 케이로 구 이닝당 삼진이 십이 점 육 개에 달합니다. 하지만 다저스 입장에서는 깔끔한 승리가 아니었습니다. 뷸러는 오늘도 구속은 잘 나왔지만 삼 이닝 칠 피안타 사 실점에 그쳐 이알에이가 사 점 팔이, 피안타율이 이 할 구 푼 일 리로 올랐습니다. 베츠는 사 타수 이 안타 이 볼넷을 기록했지만 수비에서 두 개의 실책과 두 번의 실책성 플레이를 했고 삼 루수로 출전한 키케의 수비도 불안했습니다. 좌익수 미겔 바르가스는 모두 안타로 기록되긴 했지만 잡아야 할 공 두 개를 놓쳤습니다. 오타니도 어제의 홈런을 이어가지 못하고 육 타수 일 안타 삼 삼진에 그쳤습니다. 오늘 피츠버그 투수들은 오타니에게 집중적으로 변화구를 던졌습니다. 엔엘 이 위인 다저스는 내일부터 에이엘 일 위 양키스와 대결합니다. 월드시리즈에서 가장 많이 격돌한 두 팀은 양키스가 팔 승 삼 패로 앞서 있습니다. 다저스는 브루클린 시절에는 일 승 육 패로 일방적으로 당했지만 엘에이로 옮기고 난 후에는 이 승 이 패입니다. 그리고 천구백팔십일 년 마지막 대결에서는 다저스가 승리했습니다. 양키스는 삼 연전을 쓸어담고 미네소타와 대결을 육 전 전승으로 끝냈습니다. 미네소타는 양키스를 상대로 이천이 년 육 전 전패, 이천삼 년 칠 전 전패, 이천구 년 칠 전 전패에 이어 또 전패로 시즌을 마쳤습니다. 볼피는 안타 하나, 저지는 볼넷 두 개로 서른두 경기 연속 출루를 이어간 양키스는 중견수 선발 출장을 한 그리샴이 투런 포함 삼 타점을 올렸습니다. 그리샴은 타율 칠 푼 일 리가 구 푼 오 리인 테일러보다 낮지만 오피에스 영 점 사삼공은 영 점 삼공오인 테일러보다 좋습니다. 미네소타는 일, 이 차전에서 부진했던 코레아가 홈런 포함 이 안타 이 타점으로 분전했지만 로페스의 부진이 결정적이었습니다. 지난해 포스트 시즌에서 미네소타의 갈증을 풀어줬던 로페스는 개인 응원단까지 생겼지만 열세 경기 오 승 육 패 오 점 사오에 그치고 있습니다. 미네소타는 아라에스와 바꾼 로페스에게 사 년 계약을 준 바 있습니다. 일 타수 무안타 이 볼넷으로 교체된 소토는 팔뚝에 불편함이 계속되고 있어 내일 검사를 받을 예정입니다. 제이슨 도밍게스는 트리플 에이 경기 도중 교체돼 call-up 여부가 주목되고 있습니다. 샌디에고는 시즌 타이에 해당되는 오 연패 늪에 빠졌습니다. 이 회 수아레스와 모레노에게 back-to-back을 맞은 바스케스가 육 점 이 이닝을 삼 실점으로 버틴 샌디에고는 크로넨워스의 빗맞은 타구가 절묘한 이 타점 이 루타가 된 데 이어 히가시오카가 동점 솔로 홈런을 날립니다. 하지만 칠 회 이 사에서 등장한 에스트라다가 캐롤에게 이 루타, 마르테에게 적시타를 맞고 결승점을 내줬습니다. 열세 타자 연속 삼진 신기록을 세웠지만 올해 잡아낸 서른 개의 삼진 중 루킹 삼진이 두 개에 불과한 것이 불안해 보였던 에스트라다는 이후 열여섯 타자를 상대로 삼진이 네 개뿐입니다. 다르비슈와 머스그로브가 이탈한 데다 불펜까지 흔들리고 있는 샌디에고는 트레이드 영입을 할 거면 빨리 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. 어제 오른쪽 고관절 부상을 입은 마차도는 팔 회 말 이 사 일 삼 루 한 점 차에서 대타로 등장했지만 범타에 그쳤습니다. 쉴트 감독은 마차도가 아이엘에 오를 가능성은 낮다고 했습니다. 타티스는 어제 사 타수 사 안타에 이어 오늘도 오 타수 삼 안타로 분전했습니다. 팔꿈치에서 골극이 발견된 머스그로브는 최소 전반기 아웃이 확정됐습니다. 머스그로브는 회복하지 못할 경우 시즌 아웃 수술을 받아야 합니다. 화요일에 이 루타 두 개를 치고 두 경기 연속 침묵했던 김하성은 오늘도 사 타수 무안타에 그쳐 오피에스가 영 점 칠이칠에서 영 점 칠공이로 떨어졌습니다. 토론토는 볼티모어 사 연전을 이 연패 후 이 연승으로 끝냈습니다. 좋은 활약을 이어가다 두 경기 연속 부진했던 기쿠치는 육 이닝 육 케이 일 실점 승리를 따냈습니다. 볼티모어의 구 위 유망주인 케이드 포비치는 데뷔전에서 오 점 일 이닝 육 실점에 그쳤습니다. 선제 결승 스리런을 날려 포비치에게 신고식을 치러준 게레로는 천사십팔 경기 사 홈런이었지만 최근 열네 경기 삼 홈런입니다. 러치맨은 육 회 우타석, 팔 회에는 좌타석에서 투런을 날려 첫 좌우타석 홈런을 기록했습니다. 한 경기 좌우타석 홈런 순위는 테세이라와 스위셔가 열네 번으로 공동 일 위이고 열두 번인 벨트란이 그 다음입니다. 러치맨은 좌우타석 모두 홈런을 여섯 개씩 쳤지만 오피에스는 좌타석 영 점 육육사, 우타석 일 점 일팔삼으로 편차가 크게 나고 있습니다. 시애틀은 오클랜드를 삼 대 영으로 꺾고 구 승 이 패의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. 시애틀이 보유한 또 한 명의 영건 브라이언 우는 육 이닝 육 케이 이 피안타 무실점 승리를 따냈습니다. 부상으로 시즌을 늦게 시작한 우는 천육 경기에서 기록한 이알에이 일 점 공칠이 천구백구십오 년 랜디 존슨을 제친 시애틀 역대 최고 기록이 됐습니다. 어제 마지막 타석에서 메이슨 밀러를 상대로 역대 공동 삼 위에 해당되는 백이 점 오 마일 공을 홈런으로 만들었던 훌리오는 사 타수 무안타에 그쳤습니다. 비록 한 경기가 취소된 에이엘 중부 대회전에서는 로열스가 이 차전을 승리했습니다. 이즈벨은 팔 회 초 결승 적시타를 때려냈습니다. 호세 라미레스는 십칠 호를 날려 소토와 에이엘 공동 사 위가 됐고 이 타점을 올려 육십 경기 육십 타점이 됐습니다. 마지막으로 출장 경기보다 타점을 더 많이 올린 선수는 천구백구십오 년 매니 라미레스입니다. 워싱턴을 상대한 애틀란타는 칠 회 듀발의 동점 투런에 이어 팔 회 라일리의 적시타와 오수나의 투런으로 칠, 팔 회에만 다섯 점을 뽑고 오 대 이 역전승에 성공했습니다. 솔로 홈런 두 개를 맞은 로페스는 육 이닝 칠 케이 이 실점으로 호투했습니다. 오수나는 홈런 타점 엔엘 일 위를 이어갔습니다. 내셔널리그 홈런 순위는 일 위가 열여덟 개인 오수나, 이 위가 열다섯 개인 오타니이고 알론소, 고먼, 하퍼가 열네 개입니다. 세인트루이스와 사 연전을 시작한 콜로라도는 일 차전을 삼 대 이로 승리했습니다. 콴트릴이 오 이닝 무실점 승리를 따낸 반면 그레이는 사 점 이 이닝 삼 실점 패전을 안았습니다. 그레이는 다섯 경기 사 승 일 패 영 점 팔구로 시작한 이후 여섯 경기에서 삼 승 삼 패 오 점 사육입니다. 콴트릴은 지난 다저스전을 제외하면 최근 여섯 경기에서 오 승 일 점 사칠입니다. 일곱 경기에서 여섯 개를 몰아쳤던 고먼의 홈런포는 두 경기 연속 침묵했습니다. 세인트루이스는 시즌의 삼분의 일이 지났는데도 골드슈미트의 오피에스가 영 점 육오공, 아레나도가 영 점 육팔칠입니다. 둘은 이천이십이 년에 골드슈미트가 엠브이피, 아레나도가 삼 위를 한 이후로 빠르게 내려오고 있습니다. 컵스를 팔 대 사로 꺾은 신시내티는 십 승 삼 패 상승세를 이어가고 중부 오 위를 피츠버그에게 넘겼습니다. 스리런을 때려낸 델라크루스는 세 경기 이 홈런을 이어갔고 스즈키와 모렐에게 투런 두 방을 맞은 헌터 그린은 육 점 이 이닝 사 실점 승리를 챙겼습니다. 오늘이 데뷔 일 주년이었던 델라크루스는 일 년 만에 오십 장타 육십오 도루를 기록한 최초의 선수가 됐습니다. 빨간 양말은 흰 양말을 십사 연패 늪으로 밀어넣었습니다. 십사 연패는 화이트삭스 신기록입니다. 최근 일 승 십팔 패인 화이트삭스는 중간에 십일 승 팔 패로 반짝했던 구간을 빼면 사 승 사십 패입니다. 하우크가 칠 이닝 구 케이 이 실점 승리를 따낸 보스턴은 마이너에서 천백오십구 경기를 뛰고 데뷔한 제이미 웨스트브룩이 메이저리그 첫 홈런을 때려냈습니다. 하우크는 이알에이가 일 점 팔오에서 일 점 구일로 올랐습니다. 아메리칸리그 순위는 일 위가 일 점 팔이인 루이스 힐, 이 위가 일 점 구일인 태너 하우크, 삼 위가 일 점 구칠인 스쿠볼입니다.
제런 듀란은 어제 시즌 구 호 삼 루타에 이어 오늘은 오 호 홈런 포함 오 타수 사 안타 일 볼넷을 기록했습니다. 일 번 타수 내 오피에스 순위는 일 위가 영 점 구육칠인 거너 앤더슨, 이 위가 영 점 구사육인 케텔 마르테, 삼 위가 영 점 구이삼인 베츠, 사 위가 영 점 팔일구인 듀란입니다. 보스턴은 요시다가 rehab을 시작합니다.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.